안녕하세요, 별빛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현장은 방 3개, 화장실 2개인 현장이에요. 제가 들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릴게요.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. 네, 지금 실내로 들어왔고요. 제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천천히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입구 쪽 들어오시면 이렇게 신발장 3칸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넉넉하게 신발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서랍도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자주 신으시는 신발 두실 수 있도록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여기가 좀 특이하더라고요. 중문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 있는데 이 안쪽에서 보시면 또 바깥쪽이 안 보이더라고요. 보시면 특이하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왼쪽으로 화장실하고 거실이 보이는데요. 제가 요 화장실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입구 쪽 화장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크게 수납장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젠다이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선반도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. 네. 이렇게 샤워하시기 공간도 넉넉하고요. 가족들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 네. 화장실, 공용 화장실 보셨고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돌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또 들어가시면 바로 거실 지나서 이렇게 주방 공간이 나오고 있는데 주방 공간 옆으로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쪽 방부터 좀 들어가 볼게요. 네. 방 들어가시면 이렇게 앞쪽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굉장히 깊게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네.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도 공간이 꽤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한 8자 정도, 바로 앞쪽으로 8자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이쪽으로도 한 6자 정도, 7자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7자 정도 나올 것 같고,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베란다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저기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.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세탁기 두시는 공간도 있고요. 창도 잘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일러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공간 굉장히 넓죠? 베란다 공간. 네, 이쪽으로도 베란다도 보셨고요. 두 번째 방이었고요. 첫 번째 방이었고요. 이렇게 들어오셔서 제가 요 주방 설명드리기 전에 방부터 좀 먼저 들어갈게요. 이쪽으로 두 번째 방을 먼저 좀 들어가 볼게요. 이쪽은 작은 방이에요. 여기 보시면 창 잘 나와 있고요. 6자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이 앞쪽으로. 그리고 이쪽으로는 8자 정도 사이즈, 네, 그 정도 나오고 있는 작은 방 사이즈예요. 네, 그리고 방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옆으로 방이에요. 안방인데 굉장히 넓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중간까지 한번 나가볼게요. 굉장히 넓죠, 안방. 네, 이쪽으로 보이시는 부분은 한 11자 정도 되고요. 이쪽으로는 이쪽도 한 11자, 한 정사각형 형태의 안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창도 잘 나 있고요. 창 밖으로 앞쪽으로도 막힘은 없어요. 보시면 네, 앞에 막힘 없이 이렇게 네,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안방이라서 이렇게 부부 욕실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 제가 부부 욕실 문 좀 열고 들어가 볼게요. 부부 욕실도 굉장히 깊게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수납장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공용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젠다이 시공 잘 되어 있고 선반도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도 잘 나 있고요. 네, 부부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네요. 네, 요거 안방이었고요. 세 번째 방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은 바로 주방이에요. 주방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. 주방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비스포크 냉장고랑 이렇게 식기 건조대 이런 것도 다 전부 다 옵션으로 다 제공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. 환기창도 잘 나 있고요. 이렇게 싱크볼도 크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후드도 예쁘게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, 여기 보시면 여기 3구 인덕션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한샘 정품이네요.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, 이쪽으로도 베란다 공간이 넉넉해요. 이렇게 나오시면 이쪽도 굉장히 넓습니다. 일자로 이렇게 한 베란다 공간이 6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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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자 정도 되고요. 이쪽에 보시면 수납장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네, 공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이쪽에 식탁 두셨는데 이쪽에 식탁 두셔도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네. 그리고 이렇게 쭉 일자 형태로 이렇게 쭉 나오시면 거실입니다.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4인용 소파를 좀 두셨는데 4인용 소파 두시고도 공간이 양쪽으로 좀 남거든요. 제가 볼 때 5인용 소파, 카우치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수납장 두시고 TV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제가 이렇게 섰는데도 굉장히 넓죠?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네. 창도 잘 나 있고요.
네, 오늘 보신 현장은 서울 양천구 신월동 현장이고요. 방 3개 화장실 2개인 현장이에요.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별빛하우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